자, 안녕하세요. 박성필입니다. 자, 오늘 STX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부분의 유튜버들은 단순 일 차원적인 사고로 십이월 오일까지는 보유를 해도 된다라고 하죠. 자, 근데 내일 십이월 오일 급락할 겁니다. 왜? 자, 일단 십일월 삼일 정정공시를 한번 보게 되면 채무 상환과 운영자금 확보를 위해서 유상증자를 발표를 했었죠. 자, 정정 전에 이 조달 금액은 약 팔백억이었습니다. 자, 신주 발행 주식수는 칠백삼십육만 주고요. 자, 이 팔백억을 칠백삼십육만 주로 나눠보게 되면 신주 발행가는 만 팔백육십 원으로 계산이 됩니다. 자, 시각적으로 확실하게 보실 수 있도록 더 해보겠습니다. 자, 이게 유상증자로 모집하려는 자금의 규모죠. 자, 이거를 발행 주식 수 칠백삼십육만 주로 나누면 이렇게 만 팔백육십 원이 나옵니다. 자, 대주주인 에이피씨 머큐리, 처음부터 끝까지 매각이 목적인 사모펀드죠. 자, 이들은 이번 유상증자를 통해서 이 발행가액을, 발행가를 높이려고 합니다. 자, 그래야 부채 상환이나 신규 사업에 투입될 자금을 최대한 확보할 수 있기 때문이고, 이것은 향후 매각 시 유리한 조건을 내걸거나 매각이 수월해지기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하든 일 차 발행가액인 칠천삼백오십 원이 아니라 요 만 팔백육십 원 이상으로 최종 발행가액이 산정되도록 주가를 드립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최종 발행가액은 제삼 거래일부터 제오 거래일까지의 가중산술 평균 주가에서 할인율 사십 퍼센트를 적용하여 산정한 가격보다 낮은 경우 뭐 어쩌고저쩌고 돼 있습니다. 자, 그래서 쉽게 말씀드리면 십이월 일일부터 오일까지의 평균 가격으로 잡히게 되는 겁니다. 자, 신주 발행가가 높으면 많은 자금이 들어오겠지만 회사가 참여하는 유증에 지불할 금액도 커지기 때문에 십이월 오일까지 마냥 주가를 끌어올릴 수는 없는 겁니다. 자, 근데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필요한 자금 조달을 위해서 십이월 일일부터 오일까지의 평균 가격을 얼마? 만 팔천백 원 이상으로 주차할 가능성이 높은 거죠. 자, 이 부분에서 위험한 부분은 이겁니다. 십이월 오일의 종가가 아니라 최근 삼 거래일간의 평균 매매 가격인 겁니다. 자, 보시면은 자, 일단 십이월 일일 금요일에 거래대금이 천구백칠억이 천구백칠억.
이라는 거래대금의 거래량으로는 구백팔십오만 주가 거래가 됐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은 자, 천삼백칠십칠억이라는 거래대금의 거래량으로는 칠백십만 주가 거래가 됐습니다. 자, 거래대금을 거래 주식수로 나눈 어제의 평균 주가는 자, 천삼백칠십칠억, 이것을 거래량 칠백십만 주였죠. 아이고, 칠천. 자, 만 구천삼백구십사 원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내일은 오늘과 비슷하게 만약에 칠백만 주가 거래된다라고 가정을 해보면, 자, 삼 거래일 동안 평균 주가가 만 팔천백 원 수준으로 맞추기 위해서 내일은 거래대금 천오십구억, 즉 내일의 평균 주가는 오늘보다 이십삼 퍼센트 하락한 만 오천백 원대가 되더라도 삼 거래일간의 평균 주가를 만 팔천백 원으로 맞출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쉽게 말씀드려서 거래대금 합산을 거래 주식수 합산으로 나누면 평균값이 나온다는 거죠. 자, 십이월 일일부터 거래대금은 순서대로 천구백칠억, 그리고 천삼백칠십칠억, 그리고 내일 가정하는 것 천오십구억을 더하면 자, 사천삼백사십사억이고요. 자, 보시기 편하게 좀 계산기로 두드려 보겠습니다. 자, 십이월 일일 거래대금 천구백칠억, 그리고 오늘의 거래대금 천삼백칠십칠억, 그리고 내일 거래대금, 내일 가정되는 거래대금 천오십구억을 더하면 총 사천삼백사십삼억이 되고요. 자, 이 사천삼백사십삼억은 잠시 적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수량을 곱해야겠죠. 자, 구백팔십오만 주, 십이월 일일의 거래량 구백팔십오만 주를 더하고 오늘의 거래량 칠백십만 주, 그리고 내일 예측되는 거래량 칠백만 주를 더합니다. 자, 이천삼백구십오만, 오만. 자, 그럼 이제 이걸 나눠야겠죠. 자, 그러면 사천삼백사십삼억을 이천삼백구십오만으로 나누는 겁니다. 사천삼백사십삼억을 이천삼백구십오만으로.
자, 그럼 만 팔천백삼십삼 원이 나옵니다. 내일 이십 퍼센트 이상 하락한 것으로 가정을 하더라도 원하는 바를 이룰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게 대주주 에이피씨 머큐리한테는 가장 이득이 되는 거고요. 자, 오늘 장 후반에 밀렸던 것도 이미 설계된 것이고 내일 장 초반에 반등하는 모습이 나오더라도 이건 트랩일 뿐 점차 밀리는 모습이 나올 겁니다. 자, 그리고 십이월 팔일부터 십일일까지 청약이 진행되는 기간에는 청약의 참여율을 높이기 위해서 신주 발행가보다 확실하게 주가를 올려줄 겁니다. 자, 그렇게 주가를 관리할 것으로 보이고요. 자, 이에 따라서 대응의 날짜는 어떻게 보면 정해져 있습니다. 자, 유상증자는 잘 파악만 한다면 매수매도 타점, 단기 고점, 단기 저점을 특정할 수 있는 명확한 근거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자, 카톡방에서 여러가지 흔적과 근거를 토대로 매수매도 타점 잡아드려서 유상증자의 피해를 보는 것이 아니라 유상증자가 이득이 될 수 있는 각각의 매수매도 타점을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톡방은 자, 이렇게 영상 설명란에 더보기를 누르시면 제가 이렇게 카톡방 링크를 기재를 해뒀습니다. 자, 누르셔서 편하게 입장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제가 팔월 십일일에 신성 델타테크가 최초 매매 거래가 정지될 때 추천이 나갔던 종목들입니다. 자, 서남, 덕성, 파워로직스, 원익피엔이라는 종목이 추천이 나갔는데 추천드렸던 이 종목들은 초전도체 관련주고요. 제가 단기 테마성 종목을 보통 권유하진 않는데 단기적으로 수익을 먹을 수 있을 명확한 근거가 나와서 추천이 나갔습니다. 자, 그 근거로는 대장주인 신성 델타테크의 단기 급등으로 매매 거래가 정지 기준가를 넘는 것을 포착을 했고요. 그리고 종가가 기준가를 넘어서 마무리되어는, 마무리되어가는 과정에 장 마감 직전에 수급이 테마 후발주들 서남, 덕성, 파워로직스, 원익피엔이 여기에 몰리는 것을 포착했습니다. 자, 대장주인 신성 델타테크가 매매가 되지 않는다는 것은 관련 테마주의 급등을 예고하는 것이고 장 마감 직전에 그 수급의 이동을 포착을 했기 때문에 시초의 베팅을 추천했습니다. 자, 단 함정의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거래대금이 오전장에 삼백억 이상 몰리는 종목에다가 매수를 하라고 설명을 드렸고요. 자, 그래서 이 종목들의 수익을 좀 보여드리자면 원익피엔이 자, 팔월 십일일 다음 거래일 종가 십육 점 팔 퍼센트 올랐고요. 그 다음날도 십일 점 육팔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자, 서남 팔월 십일일 그 다음 거래일 상한가, 그 다음 거래일 상한가, 덕성 팔월 십일일 상한가, 상한가, 파워로직스 팔월 십일일 상한가, 상한가.
자, 이렇게 근거를 갖고 추천이 나왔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큰 급등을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 자, 화면에 보이시다시피 무료입니다. 자, 제가 종목을 추천했다고 해서 금전적으로 뭘 요구하거나 뭐 수익에 얼마를 떼달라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자, 여러분의 투자금은 여러분의 돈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자유롭게 판단하셔서 매매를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됩니다. 그냥 지켜만 보셔도 되는 거고요. 제가 뭐 맛있는 거 추천했다고 해서 여러분이 무조, 무조건 드셔야 할 필요는 없지 않겠습니까? 먹고 싶으면 먹는 것이고 먹고 싶지 않으면 먹지 않는 것이고. 자, 기존에는 제가 전화번호로 문자 메시지를 보내주시면 카톡방 링크를 직접 보내드렸었는데, 자, 이제 고정 댓글에 카톡방 링크를 걸어두겠습니다. 공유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용 발생하는 거 아니니까 받아보실 분들은 카톡방에 참여하셔서 보유 종목과 보유 종목 분석과 매수매도 타점, 그리고 추가적으로 리스크는 낮고 투자 매력도가 높은 수익의 근거가 있는 종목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물론 투자는 여러분의 자유이기 때문에 투자를 하셔도 되고 그냥 지켜만 보셔도 됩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종목이지만 수익이 나는지 안 나는지 먼저 지켜보시고 판단이 서시면 그때 투자하시는 게 좋다고 봅니다. 그래야 여러분의 리스크가 낮아지니까요.